프레스 센터가 바로 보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는 어떤 회 종류가 좀 있지 않나. 딱 이렇게 간장, 고추장, 그다음에 된장 이렇게 있는 거 보면 김도 있고 여기 갈치 속젓도 있고. 저 갑자기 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강태가 아니고서 뭐라 그러는데 <laughs> 삶아서 먹으면 맛있는데 이건 딱, 딱 회, 삼, 회, 횟감 싸먹는 요리네요. 저게 가격표가 있었네. 세꼬시 정식 삼만 원, 점심 식사 메뉴로 보리굴비 한 상 이만 이천 원, 고등어조림 만 팔천 원, 제철 물회 이만 삼천 원. 야, 해물두추전 생선 모듬회 사만 팔천 원. 서울치고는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죠. 굴비정식 저 정도 가격이면 뭐 굴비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부세일 것 같은데 나오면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쓰면 되지.
그림이 없으면 방송에
어, 회 맛있겠다.
국장님도 네 편 쓰- 쓰셨.
네, 국장님 많이 쓰실 것 같으시더라고요.
아주 앞으로, 앞으로 네 번을 더 써야 돼요.
<laughs> 네 분 다 쓰신다고요?
아, 그래요?
네. 재밌잖아요.
다른 분들은 다 마감하셨어요?
예, 예,
맛있겠다.
오늘까지 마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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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것 같아요.
그 어젠가?
최 기자님.
자율주행.
어.
네, 자율주행.
음.
이게 뭐 보도자료 낸 건지 뭔지 상자 보통 나오면은
태안에 술 먹으러 가야 돼.
아, 강의가 먼저 아닌가요? <laughs>
강연하고 나서 친한 이제 사이들이니까 지바리가 맺어준 인연들이잖아요, 저희는.
아, 음,
속 괜찮으세요?
뭐가 맺어줘?
저요?
네.
뭐 괜찮습니다.
거의 굴비 어떻게 이따 드릴까요?
<laughs>
아, 여기 오신 분들은 먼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회도 주고 굴비도 주고.
이게 정식.
아, 안녕하세요.
아, 하우즈 후진.
그냥.
<laughs>
잘 지내시죠?
네. 음, 맛있다. 맛있다.
원장님 이거 책 여기 두고.
저 주세요.
네.
굳이 책을 주시겠다고.
무슨 책?
이 책 집에 있는데,
아니 저번에 아,
아,
있어요, 집에, 이 책.
아, 최신판.
근데 이 책은 그 내가 최신판이라고 나 있다고 했더니 이거를 읽고 전편과 뭐가 다른지 얘기를 해달래. 자기는, 자기는 읽지도 않았으면서.
읽기 싫었어.
잘,
맛있으셨어요?
어, 네, 바로 아, 다른 바보시고
잘 먹겠습니다.
네. 덕분에 제가 통역 좀 부탁드렸어요, 중간에.
아, 진짜요?
<laughs>
음.
까지 마요.
음.
영상 인터뷰 몇 번.
오늘 이제 올라오신 거예요.
네. 아침에 차 타고 왔어요. 잠깐.
저도 왕, 왕 기자 덕분에 그, 그 멘트 정리한 거예요, 그거.
지금 지나가고
<laughs> 그거 진짜 거.
잠시만요.
어? 굴비. 음, 좋은 제안이었어요, 근데. 아, 드디어 이름이 생각이 났어요. 곰피 아니에요?
네, 이거 미역이에요.
이게요?
네.
곰피 같은데? 딱 봐도 곰피인데.
과장님, 제가 지금 보고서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요.
네네.
제가 그 신화사 그 담당하잖아요.
네.
그 저, 저희 그때 빅데이터 센터 가서 그거 정리하려고 했는데 신화사 측에 서류, 아니, 뭐 자료 있으면 좀 더 보내달라고 했는데 근데 그쪽에 빅데이터 센터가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음.
그, 그런 식으로
아, 네네.
음.
얘기해줬어요.
그러면 뭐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이제 신화통신사 전체를 한 꼭지로 쓰거나 이제 뭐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제 그냥 그
네네.
안녕하세요.
부사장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부사장님 미팅 이랑 이제 나머지 그냥
네네.
네.
나눠서 뭐 이제 쓸 수 있는 부분만 쓰면
네네. 그 저희 그 기자들이랑 좌담회 그런 그런 위주로 좀 쓰려고 해요.
네네네네 네네 써- 예, 예, 예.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빅데이터
안 오세요, 안 오세요.
쓰지 쓰지 않아요.
아, 여기 센터장.
이거는 굳이 왜 우리한테 보여주는
힘이 안 드시네.
그러게요.
네?
센터.
에이, 무슨. 나 방송, 내 지금 녹화 중이야, 먹방.
아, 자궁 들어가면 안 되나요, 이거?
그래서 마이크 달았잖아요. 내 목소리만 들어가라고. 우리 조카가 기아차 받고 나서 너무 신났어요. 좋다고.
한 열 개 갖고 있네요.
아, 또 너무 말하면 부족한 것도 알아야지. 적당하게. 음. 보고서를 되게 열심히 쓰나 보네, 왕 기자는.
아니요, 아니요.
아, 난 너무 무시하게 썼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벌써 쓰셨어요?
국장님 벌써 주셨어요.
아, 네네네.
<laughs>
다 끝냈어요. 보도, 보고서 다 끝.
보도와 어, 보고서를 다 끝내셨어요.
미루면 더, 더 미루게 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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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페이지.
하면 되나요? 하나, 하나요?
저는 저, 제가 한,
한 페이지 안 쓰셔도 돼요. 한 반, 반, 삼분의 이?
양식, 양, 양식이 근데 한 두세 페이지 되던데.
아니요, 꼭, 꼭 그걸 다 맞추실 필요는 없어서 그냥
어.
그러니까,
왜냐면 그 한 꼭지마다 드, 들어가는 게 너무 또 많이 들어가면 네, 조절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저는 글자 포인트 십, 불가능 백육십, 한글에서 어떤 거는 한 장, 어떤 건 한 장 반, 어떤 건 두 장, 뭐 이렇게 찍은 것 같은데, 그 정도?
반에서 삼분의 이 이렇게만 써주시면 되고.
저도 일단 냈는데, 양이 가능을 안 하고 그냥 일단 냈어요.
아,
알아서 맞춰주시겠지.
네. <laughs>
다들 다 내셨구나.
이건 내가 먹어야 되는 거구나.
오늘 회의 안 거는 뭔가요, 그럼?
밥 먹는 거래요.
오늘요? 오늘 그냥 그 편하게 <laughs> 식사에 열중하시면 됩니다.
음. 아, 의- 의무사항이 하나 있던데, 최 기자.
네.
단톡방을 나가면 안 된답니다. <laughs> 기사를 쓰다 보니까 사진을, 사실 동영상 찍느라고 사진을 별로 안 찍었더라고요.
음,
제가. 근데 알렉스하고 신신이 막 사진을 찍어서 줬잖아요.
엄청, 엄청 많이 보내줬죠.
와, 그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어.
그게 다 사진 저기 들어가니까.
기자예요?
예.
음.
또 어디 갈 때마다 계속 뭔가 말씀하셔야 되고 이래가지고. <laughs>
아, 마지막 날이 재밌었어요. 저, 저 웃긴 놈들, 아유. 한국 기자들 어떻게 보고 술, 술로 죽이려고 아주 그냥.
아, 그러고 보니까 그 첫날 문화원장 오실 때 일찍 파했잖아요.
예.
네.
네.
근데 조금 그, 뭐라 해야 되지? 놀람과 아쉬움을 제가 표한 게, 원래 중국인들이 이렇게 저기 술 대접을 안 하지 않는데,
음.
그러니까.
네. 어, 왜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었나? 그러면서 약간 좀 왜?
아, 아.
아, 그러게요. 그랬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그냥 신신이 그냥 자리를 그냥 피해, 원장님 오신다 그래서 피해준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럴 수도 있겠네.
또 첫날에는 둘 다 좀 정신이 없어서 또 본인들 할 것도 남아있고 하니까.
신신은 첫날만이 아니라 거의 끝날 때까지 계속 잔업을 했잖아요.
음.
참.
근데 오면 잘해주면 되지.
그 원장님이 놀라셨어요? 아니면 선배님이 놀라셨어요?
원장님이 조금 의아하게
아,
음,
왜 이러지? 왜 안 이런데?
음,
그러겠죠. 원장님은 거기서 늘 계속 사람들 만나고 뭐 그랬으니까 자리가 많았으니까.
그렇지, 맞아요.
술 한잔 안 하셔도 되겠어요? 그 강의하셔야 돼서.
아, 그래도 가서 강의해야 되는데 강의, 강의는 아니고 강연해야 되는데 그 술 먹고 하면 그래도 음. 신화사 서울특파원이 여기는 울산방송 오늘 방문하러 내려갔대요. 기사, 기사 잘 봤다고.
어,
어, 다 전화 하신다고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이번에 뭐 신화사와 한국언론재단의 그런 교류 협력에 지지를 보내주셔서 고맙다고 <laughs> 울산에 오시겠다는 거예요. 너무 당황했어요.
우리가 저, 좋아하는데 잘 먹고 잘 놀고 마지막 날에 그, 걔네들이 우리가 술을 먹고 계속 다 받아주니까 그 비쌀 거 아니에요, 그 술도.
글쎄요.
그러니까 돈이 다 떨어진 거 아니었을까? 근데 그 매일매일 그, 그 신샤오, 신샤오지에 나는 계속 대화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계속 나는 신경도 안 쓰고 너 혼자 떠들어라 그러고 막 전화 오러더니까 막 책 보내준대. 그래서 그 선샤오지에가 중국에서.
음.
중국의 유명한 출판사가 삼년 출판사잖아. 삼년 출판사.
네.
그 좀 더 깐수, 닝샤 그쪽 서북쪽 그 개발 역사 그걸 정리한 책이 있대요. 중국 책인데 그거 내가 읽을 수도 없고.
재단 내에서는 아직은 얘기는 없어. 뭐 결과 보고서 올라가고 그래야지 좀 피드백이 없나.
어떤 피드백?
그건 대표장 출장에 대해서
아, 네, 제가 아직 결과 보고 안 올렸기 때문에 그냥 뭐 그 내부적으로만 보고 드렸고, 그냥 제가 다녀온 다음에 출장 다녀온 다음에 그냥 보고 드린 거예요.
사고 안 났다고 보고 잘 사고 사고 없었다고 잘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그럼요. 아주 깔끔한.
그, 그, 그게 제일 중요하죠. 사고 없는 게.
막판 큰 사고는 우리 최 기자님 여권 잃어버린 거.
응?
깜짝 놀랐어요.
출발, 출발, 예.
보셨어요?
공항에서
어, 거기서 마지막에
공항에서
네.
이게
다 들어가고,
자, 이게 잠, 잠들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잠들고 눈을 떠서 이제 가야지 그랬는데 여권이 없어져가지고 봤더니
네.
연청에서요?
네, 참.
연천 공항에서 비행기 다 탑승하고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그래서요?
근데 이제 그 티켓 확인하는 거기에 보관돼 있더라고요. 누가 주워서 갖다 놨나 봐요.
아,
아,
그래서 죽은 거지.
네.
다행인 거지.
다행이다.
그게 이제 인천처럼 복잡한 공항이었으면은
아,
맞아, 맞아. 난리 났죠.
음,
날인데
방송이 나오거나 뭐 했을 텐데 거기는 그냥 하나도 하나였잖아.
아, 조그만한. <laughs>
다행이다.
그러니까 그냥 거기만 딱 있어가지고 그냥 가서 대수롭지도 않게 어 이거 이거 자기 거야 그래가지고
그죠. <laughs>
시꺼맸었거든요. 여권 잃어버린 게
그럼,
전혀 몰랐네요, 저.
처음이어가지고 선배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마침 제가 또 안 타고 있었는데,
식은땀 나고 있었는데
전혀 식은땀 안 흘리던데, <laughs> 차분하게 대응하던데.
네, 당황해졌습니다.
당황하죠. 왕 기자 부모님은 한국에 오신 적은 없어요?
음, 코로나 전에 많이 오셨어요.
아,
이번에 여름에 또 간다고 하셨죠?
네, 네, 다음 달에 이제 갔다 오려고요.
다음 달에.
자, 돌아오고 나서 우리 인천시 공보관 친구거든요. 그다음에 인천일보 정치부장 친구예요, 셋이. 야, 연천 정말 좋더라. 가자, 놀러. <laughs> 거기 뭐 사슴지구도 있고 관람할 것도 많고 진짜 볼 게 많다. 그리고 호텔도 안 비싸고 음식도 맛있고 거리도 가깝고 제주도 가느니 한번 가보자 한번. 그래? 그래서 가기로 했어. 가야 돼.
저도 연천 또 가고 싶어요. 거기 검색해보니까 골프 치러도 한국 분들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았어.
음.
그래서 뭐 거기 공항에서 바로 너무
음.
골프, 골프로 가시려고요?
전공 안 치긴 하는데 그냥
공 치세요? 배우시지 왜? 난 후배들한테 이제 다 배우라 그랬는데 우리 후배들은 공 치는데 이제.
음, 시간이 너무 많이 뺏길 것 같아서 중간에.
음.
그리고 재밌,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가보면. 그리고 그 배우는 과정이 좀 힘들지 않아요?
그래요?
그 이렇게 몸을 수련하는 게 잘 치기까지.
공 안 치면서 몰라요. <laughs>
<laughs>
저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직도 안 해요? 음.
압박이 엄청 심한데 요즘에.
그러니까 저희는 하라고요. 열심히 하고 있고 우리 후배들은 우리 팀장들은 하더라고. 내가 뭐라 안 해. 예전에 뭐라고 했는데 분위기가
안 한다고 뭐라 했다고요?
한 호비스로 다니면 우리 회사 자체가 만든 사람들이 다 예전에 노동운동 막 이런 시민운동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좀 눈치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음.
그 술이 너무 좋았었어. 멍찌라.
음.
진짜 맛있는 술.
아, 까셨어요 그거?
아니, 아직 안 깠어요. 까야죠 이제. 음. 아, 어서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김, 김 기자님이 가장 가까운 데에 계신 분 아니에요, 여기서? <laughs>
근데 출입이 또 여의도시니까.
여기는 안 하니까.
네.
시청에서 지금 기자님께서 가지고
아,
먼저 먹고 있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금요일에도 일하시네요. 원래 쉬는 날 아니에요?
일하는
저희는 금요일 격주로 해서 반일 근무, 오전, 오전 근무하고
음.
음.
평균 이제 풀 근무로 하고.
행정사고 사실 행정사고는 쉬는 날인데
아, 근데 출근했어요, 근데?
네?
출근했어요?
네.
출장 갔다 와서 갑자기 출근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수면단지가 많아서 일을 한 거예요.
음.
저는 그 저는 어떡하니까 짠이라도 할까요?
아, <laughs> 시킬까요? 소주?
냉수면서 하니까 아무 아무 간단하게.
맥주? 뭐 원하시나요?
소주. <laughs> 음.
소주?
그냥 먹는 거. 그만 찍어야지.
어, 사이다.